최근에 한 외신에 따르면 지드래곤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워너 레코드 그룹 사무실을 방문했다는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제니와 지수가 각각 1인 기획사를 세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만 이렇게 블랙핑크와 지드래곤의 거취 문제가 수면 위에 올라오자 YG의 주가는 계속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이비몬스터는 YG가 블랙핑크 이후 7년 만에 발표하는 걸그룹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과연 블랙핑크를 이어서 베이비몬스터가 새로운 YG의 DNA를 이어갈 수 있을까에 대한 기대가 높은 상황입니다. 과연 YG답다. 아이돌계에서는 재계약 시점인 7년의 기준으로 마의 7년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2016년에 데뷔해서 올해 7주년을 맞는 블랙핑크 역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블랙핑크는 재계약을 앞둔 지난해 10월에 34개 도시 66회차에 걸친 전세계 초대형 글로벌 투어를 다녔었는데요. 특히 이번 콘서트는 블랙핑크의 재계약 시점을 앞두고 진행된 것이기 때문에 향후 YG에서 블랙핑크의 거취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관심도 쏠렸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제니와 지수가 각각 1인 기획사를 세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요즘 다른 아이돌들 같은 경우에도 그룹 활동은 기존 소속사에서 하고 개개인마다 개별의 소속사로 이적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향후 지수와 제니가 1인 소속사로 간다고 하더라도 블랙핑크 활동은 계속해서 YG에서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번 재계약 방향이 흘러갈지에 대해서 많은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이슈 외에도 YG에서는 지드래곤의 거취에 대한 문제도 이제 불거지고 있는데요. 현재 YG에는 빅파이브 멤버 중에서는 지드래곤이 유일하게 적을 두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에 한 외신에 따르면 지드래곤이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워너 레코드 그룹 사무실을 방문했다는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지드래곤이 워너 레코드 사무실을 방문한 것에 대해서 과연 지드래곤이 워너 레코드로 적을 옮기는 것인가, 아니면 YG에 계속해서 남게 되는 것인가에 대한 시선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YG는 현재 지드래곤의 광고, 기타 활동에 대해서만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도 개별 협의를 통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이제 재계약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협의 중인 상황이라고 저희에게 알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드래곤이 계속 YG에 남을 것인가, YG를 떠날 것인가에 대한 세간의 시선이 계속 쏠리고 있는데요. 다만 이렇게 블랙핑크와 지드래곤의 거취 문제가 수면 위에 올라오자 YG의 주가는 계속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 19일 종가 8만원대를 기록했던 YG의 주가는 17일 5만 7천원대의 종가를 기록하면서 대폭 하락한 수치를 보였었는데요. YG로서는 주가 안정화를 위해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재 YG는 블랙핑크가 아니더라도 악뮤, 트레저, 그리고 민호가 소속되어 있는데요. 트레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악뮤는 최근 음향 성적을 좋게 기록하는 만큼 블랙핑크가 아니더라도 굳이 YG의 주가가 떨어질 이유가 있냐라는 시선도 있는 상황이고요. 더불어서 YG는 오는 11월에 베이비몬스터라는 새로운 걸그룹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베이비몬스터는 YG가 블랙핑크 이후 7년 만에 발표하는 걸그룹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에 10월 말에 뮤직비디오 촬영을 앞두고 있고 11월에 데뷔를 하는 만큼 과연 블랙핑크를 이어서 베이비몬스터가 새로운 YG의 DNA를 이어갈 수 있을까에 대한 기대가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 베이비몬스터 같은 경우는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가 YG로 돌아오고 나서 처음으로 발표하는 걸그룹이기 때문에 많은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YG의 모든 스태프들이 베이비몬스터의 성공적인 데뷔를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는 전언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이비몬스터는 현재 데뷔 전부터 유튜브 구독자 300만 명을 보유하고 있고 한국, 일본, 태국인 멤버로 7인조로 구성되어 있는 다국적 걸그룹이기 때문에 블랙핑크처럼 범아시아적인 인기를 끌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베이비몬스터가 지난 9월에서 11월로 데뷔를 미룬 만큼 과연 완성도 있는 그룹이 나올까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있는데요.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에 따르면 이번 베이비몬스터는 2년간의 프로듀싱 과정을 거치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제작을 했기 때문에 과연 YG답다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현재 YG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와 지드래곤의 문제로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베이비몬스터의 성공적 데뷔 그리고 위너, 악뮤, 트레저로 이끄는 세대교체가 이루어졌을 때 과연 YG의 주가가 다시 오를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